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 말씀 중에 13절과 14절 말씀을 받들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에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아멘. 자, 오늘 2부 강사로는 우리 안기도 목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안기도 목사님께서는 그 병원 chaplain 프로그램 디렉터로 계시고 지금 GTU에서 박사 과정 중에 계십니다. 우리 안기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해 주실 때 여러분 할렐루야 하며 인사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함께 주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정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동안 이 부족한 종을 세우셨으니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원하시는 것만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먼저 오늘 이렇게 함께 우리 은혜 장로교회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약간 긴장한 것 같죠? <laughs> 네. 제가 클래스에서 보통 5명, 6명 학생들과 항상 이렇게 하다 보니까 5명, 6명을 넘어가면 약간 긴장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항상 올 때마다 반겨주시는 우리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혹시 여러분 삶을 사시면서 어떤 한 가지 일에 집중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전에 이런 말이 참 있었던 것 같아요. 비가 와도 아무것도 모를 정도로 책에 집중하고 있다. 여러분 어렸을 때 그러신 적 있으시죠? 아멘? <laughs> 네, 요즘에는 그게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비가 와도 모를 정도로 TV를 보고 있다. 아니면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 아마 그럴 것 같죠. 이렇게 우리가 어떤 곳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잘 모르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삶 가운데서 아주 많은 일들을 해야 될 때 우리의 집중이 A, B, C, D, E, F, G 여러 많은 것들에 분산되어 있을 때 그 이외의 것들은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거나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한쪽 귀로 흘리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줄 압니다.
또 여러분의 직장이나 삶 가운데서, 사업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때로 제가 이렇게 병원에서 일하고 할 때 보면 아주 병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 그래서 심한 충격을 받았거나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그들에게 옆에서 무슨 말을 해도 그들이 전혀 듣지 못하고 말을 두 번, 세 번, 네 번 해야 겨우 알아듣는 것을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엠마오로 두 제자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가 가는데 옆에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들은 예수님이 옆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분이 예수님인 줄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에 절망이, 슬픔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그전 말씀을 보면 1절부터 10절까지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께 제자들이 그 무덤으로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무덤이 텅 비어 있죠. 그래서 그 여자들이 천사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다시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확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는 이 두 제자들은 이 사건이 일어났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라고 하셨는데 거기로 가지 않고 엠마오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마음 가운데 슬픔과 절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그들 마음 가운데 있었던 불신과 슬픔과 절망은 그들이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예언자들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 그리고 부활의 사건이 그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함에서 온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아마 오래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을 보면서 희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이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깊은 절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예수님의 이 부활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이 정말 이것을 믿었을까? 아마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엠마오로 가고 있다라고 나오는데 마가복음에 보면은 이 부분을 시골로 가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엠마오의 정확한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갈릴리로 가지 않고 이들은 그곳이 아닌 엠마오로 가고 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사실에 대해서 머리로 들어서 알고 있지만 이것이 그들 절망 때문에 한쪽 귀로 들어왔다가 한쪽 귀로 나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엠마오를 가는 도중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데 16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인 줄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리워져라는 말을 제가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크라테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이 본문을 다시 해석하면 그들의 눈이 예수님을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멀어져 있다. 그들의 눈이 억눌려져 있어서 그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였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눈을 막고 있는 것은 그들 안에 있는 절망과 슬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할 때 참 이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둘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실 텐데 왜 질문을 하셨을까? 왜 질문을 하셨을까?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공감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슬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 위해서 이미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알고 계시더라도 그들에게 슬픔과 절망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이 제자들은 굉장히 적대적으로 대답합니다. 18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당신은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 부모님들이시죠? 부모님들의 마음으로 아이들한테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고 물어봤는데 그 아이가 여러분께 아니 엄마 아빠 제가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라요? 이렇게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니 이놈의 자식이 이렇게 시작이 되시겠죠? 예수님은 절대 그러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래, 그게 무슨 일이냐? 얘기를 해봐라.
그러자 이 두 제자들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것들을 예수님께 하나하나 하나 설명합니다. 만약에 가정을 해봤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아니 저희처럼 아니 잘 물어봤는데 왜 대답이 이래? 왜 짜증을 내니? 했다면 아마 이 두 제자의 마음은 열리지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께 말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이 두 제자들이 하나하나씩 자신의 경험과 마음을 얘기하고 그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절에서 27절의 말씀을 보면 왜 너희들이 선지자가 말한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꾸짖으신 이후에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나시는 것이 아니고 차근차근 선지자의 말씀을, 예언자의 말씀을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하실 때에 그들이 알게 되고 듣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후반부에 말씀에 예수님이 자기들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걸 깨닫던 그 순간에 제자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좀 전에 길에서 우리에게 이 설명을 해주실 때, 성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않았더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함께 오시고 만나고 하는데 그 순간에 우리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제자들처럼. 하지만 그것을 돌아봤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 마음이 위로받고 하는 그 순간에 아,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가에서는 아직도 이 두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길이 끝나고 마을이 다가왔을 때에 예수님이 좀 더 멀리 가시는 것처럼 행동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 우리와 함께 머무르고 하룻밤을 보냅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룻밤을 보내고 그 도중에 이렇게 하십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면서 떡을 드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그리고 주셨을 때 그때사 이 두 제자들의 눈이 뜨이고 그 바로 앞에 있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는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열려서 바꿔 말해서 그들 앞에 그들의 눈을 억눌렸던 것이 없어져서 바로 눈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로 눈앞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라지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에. 그때 어떻게 됐냐면 이 두 제자들이 너무 기쁜 나머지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그들이 경험한 것을 다른 제자들한테 가서 나눕니다. 이 두 제자들한테 나타나셨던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공감하셨습니다. 그들이 슬퍼할 때에, 절망 가운데 빠져있을 때에, 성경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서 그들에게 그들이 힘들어할 때에 그들의 마음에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아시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지만, 머리로서 알고 계시지만 우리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다가오셨을 때에 아마 이 두 제자들처럼 모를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들어주십니다. 때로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꾸짖으시고 그리고 차근차근히 설명하여 주십니다. 우리 다 아시는 말씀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말씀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네 안에 슬픔이 있느냐, 절망이 있느냐. 그리고 위로하십니다. 우리의 또 하나의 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공감하시고 위로하시고 사랑해 주셨던 것처럼 이 공감과 관심과 사랑을 서로 이웃과 나누어야 합니다. 요즘에 한국의 트렌드가 공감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여러분 혹시 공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동영상을 혹시 볼 수 있으면 잠깐 봤으면 좋겠습니다.
<sighs> That kid, every time I'm pulling out, he's right there. Man, and someone needs to talk to his parents <laughs> if they're ever at home. What is up with the traffic today? It's and always, every day, this intersection's always crowded. I hate pulling out of here. Maybe some of these dumb roads. Oh, there's... Oh. <laughs> Okay, so I'm not even here. Right. Great lady. The princess of parking. Oh, sure. Take the spot. Way to be considerate. Oh, are you kidding me? Unbelievable. Oh.
Thank you, ma'am. Have a great day.
Ugh, it's about time. Let's see, what do I want? Yeah, could I add a cookie to that order?
Yeah, no problem.
Yeah, no problem, only guy in the world. I'm sure you need your cookie. The world, your oyster, and he's serving your cooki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ir. Uh-huh. What can I get for you?
Yeah, I'll have a tall decaf macchiato.
Yeah, sure, no problem. Be 3.85. And it might take a few minutes here. We've got quite a line, obviously, and thanks for your patience.
Great. Yeah, <laughs> great. Great for me. Waiting again. Unbelievable. What? What is that? What in the world? Oh, what? What am I supposed to do? How can I do anything about that? Can I even help with that? I
Your coffee, sir.
can't take this anymore. I gotta get out of here.
Hey, watch it.
Sorry, so sorry.
Hey, buddy, come here.
네, 저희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감한다는 게 무엇인 것 같습니까? 안경을 쓰지 않았을 때는 내 중심으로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짜증이 나고 이렇게 하는 거 보셨죠? 그런데 안경을 딱 쓰는 순간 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삶의 경험을 하고 있는가, 어떤 삶의 아픔을 지나가고 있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내 옆에 있는 이웃에게 작은 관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다 웃고 있는 것 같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괜찮은 것 같지만 그 사람 삶의 가운데 희노애락이 다 있습니다. 그 안에 아픔이 다 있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 가서 내 얘기를 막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 사람들 안에 지금 어떤 삶의 경험을, 어떤 혹은 아픔을, 혹은 절망을 가지고 있는지, 지나가고 있는지 그것을 들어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게 바로 우리가 공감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과 그 사람의 삶을 같이 나누고 공감하고, 그래서 서로 도와줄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이 두 제자, 절망과 슬픔에 빠져있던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셨던 것처럼 우리가 바로 옆에 계시는, 여러분 바로 옆에 계시는 분들 다 좋은 것 같아 보이시죠? 하지만 그 안에 아픔이 있는 거 이제 다 아시죠? 네, 그분들에게 다가가서 그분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그분들의 삶이 어떤지 물어보고 대화를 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시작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곳에도 그리고 어느 곳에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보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강박하여지고 절망 가운데 있어서 슬퍼해서 아니면 너무 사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힘들 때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셔도 못 알아보더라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관심을 보여주시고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기독교인 우리들이 먼저 이 안에서 서로 관심을 보이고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밖에 나가서 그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그들과 공감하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이 은혜 장로교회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